안녕하십니까. 급매물부동산티비입니다. 요즘은 제가 아침과 점심 겸 해가지고 아점을 오후 여섯 시나 돼서 먹는 것 같습니다. 열대야로 잠을 못 자는 이유도 있겠고요. 아마도 그 이유는 제가 며칠 전에 올린 초초초 급매 삼십삼 평 아파트 구천만 원 매입, 전철 일 분 초역세권에 잠실에서 삼십 분 거리이고 경매 빌라보다도 싼 삼십삼 평 아파트가 준공 삼 년 차인데 매매가가 삼억 구천오백이라고 올린 매물과 어제 청담동 아파트가 땅값보다도 싼 이십육 평형이 팔억대에 나왔다고 제가 매물을 올렸습니다. 요즘 강남, 잠실, 강동구, 하남, 구리, 남양주, 일산, 인천 검단, 그 다음에 시흥, 대전, 포항 등 저를 눈코 뜰 새 없이 매우 바쁘게 만들고 있는 서울의 칠백구 세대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으로 현금 팔천만 원이면 약 일, 삼억 또는 준공시까지 가지고 있으면 오, 육억 수익이 예상되는 모아타운 지역으로 현재 동의서를 다 받아서 서울시의 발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한 초급매물 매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본 매물은 브이아이피 매물이거나 또는 브이아이피 신규 참여 매물입니다. 해당 매물을 다 보시고 그 다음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전화번호만 보고 전화 주시면은 다 시청하고 전화 달라고 요청드립니다. 이후 동영상 강의 순서는요. 성공하려면 고정관념을 파괴하라. 두 번째는 긴급 매물 구천만 원으로 십이억 아파트 입성 칠백구 세대 예정인 그 매물입니다. 세 번째로 브이아이피 혜택과 신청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것입니다. 본 동영상을 시청하시다가 급한 전화나 급한 일이 생겨 나중에 다시 시청하려 하면 동영상이 어디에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신 다음에 끝까지 들으신 다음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는 오늘 강의로 돌아와서 성공하려면 고정관념을 파괴하라 이겁니다. 부동산은 어설프게 판단하면 큰 코 다칩니다. 어제 칠백구 세대 모아타운 때문에 설명을 들으신 분이 설명드린 우리 매물은 좋은데 자기가 몇 달 전에 계약을 하나 했대요. 몇 달 전에 한 매물이 골치기를 너무 썩여서 이게 해결이 되지 않으면 우리 매물을 매입을 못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어떤 내용인지 들어보니 계약을 했어요. 했는데 등기부 등본을 보니까 가압류가 일억 사천이 돼 있고 도봉구에서도 압류를 했고 그 다음에 서대문구에서도 압류를 했고 국세청에서도 압류를 했고 그 다음에 대부업체에서도 육천만 원 또 압류를 했어요. 게다가 경매 중이에요. 더군다나 이것을 공인중개 사무실에서 계약을 하고 계약금까지 지불한 상태이며 잔금일까지 역시 마찬가지로 해소가 안 된 상태입니다. 어떻게 할 거냐고 여쭤보니까 어떻게 해결하실 거냐고 여쭤보니까 사백만 원을 주고 변호사를 쓰고 승소하면은 성과급의 십 퍼센트를 준다고 했대요. 변호사비를 들여 소송해서 승소한들 이 비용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제 방송은 공인중개사나 시행사나 건설사 분들도 많이 듣고 계시는데요. 만약에 이 매입하신 분이 브이아이피 회원이면 제가 어떻게 자문했을까요? 첫 번째, 이런 매물을 꼭 사야 한다고 하면은요, 조건부 계약을 해놓고 계약금은 에스크로로 걸어놓고 제한 물건이 다 해소되면은 그때 잔금을 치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가계약만 해놓고 그 가계약금조차도 공인중개사 사무실에서 보관하게 하고 여기에 있는 압류 금액을 확인해야 됩니다. 도봉구, 서대문구, 국세청 이런 압류 금액이 총 얼마인지 파악을 한 다음에 잔금날 법무사를 대동하고 같이 동시 패션으로 잔금을 치르면은 아무 걱정 없이 이 매물을 매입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고 저한테 여쭙길래 브이아이피 회원 가입을 지금이라도 하시라고 했더니 이거를 다 해결해 주면 그때 삼십만 원을 입금시킨다고 하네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할까요? 그래도 이분은 계약금 자체만 손해보지만 저한테 많은 전화가 옵니다. 뭐 일억 오천 손해보신 분, 이, 삼억 손해보신 분 다 이렇게 본인이 혼자서 결정해가지고 손해본 다음에 저한테 해결책을 찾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급매물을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저 말고 다른 매물을 샀을 때 요거를 사도 될지 안 될지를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브이아이피 회원들은 무료로 제가 이런 것들을 방지시켜 드립니다. 제가 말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분이 너무 좋은 마당에 사시면 저도 어쩔 수가 없겠지만요. 자, 고정관념을 바꾸어야 성공합니다. 부동산 매입 목적이 거주 목적이라면 직장과 가까운 위치나 또는 학군이 좋은 쪽에 자기 자금에 맞춰서 사시면 되겠지요. 그렇지만 투자 목적으로 매입을 하시는 분들은 고정관념을 바뀌셔야 합니다. 일억, 일억 오천, 이억 소액 가지고 강남 삼구나 용산, 성수동 또는 한강변 쪽을 투자하기 위해서 열심히 찾아다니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투자 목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신다고 하면은요, 고정관념을 바꾸셔야 됩니다. 어떻게 바꾸어야 하냐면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할 때 삼성이나 현대자동차 주식 등 우량 기업만 투자하지 않죠. 내가 만약에 주식을 일억 가지고 투자하면은 내가 삼성을 사서 투자하는 것이 천만 원을 올릴 것인가, 또는 다른 기업을 사서 하는 것이 삼천만 원을 올릴 것인가, 이런 투자 수익성 및 안정성을 고려해서 투자하는 거죠. 내가 취업을 한다면야 삼성전자나 현대자동차 이쪽의 주식을 사겠지만 나는 투자 목적으로 사기 때문에 굳이 삼성이나 현대자동차 주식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액 가지고, 즉 일정 금액 일억이면 일억, 이억이면 이억 가지고 투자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굳이 강남 삼구나 용산이나 성수동이나 이런 데를 목적으로 사실 필요는 없어요. 이미 그쪽에는 이미 어느 정도 가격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소액 가지고 그런데 살 수 없을 뿐더러 매입 시기를 놓치는 것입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은 팔월 달 안이나 늦어도 추석 전까지 매입을 하셔야지, 그 후에 매입을 하시면 미국 금리가 인하될 예정이기 때문에 비슷한 매물을 몇 천만 원, 몇 억씩 더 주고 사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강남 삼 구나 마용성에 삼억을 투자해 이 년 사이에 삼억을 벌 수 있는 곳과 저평가된 서대문 같은 모아타운 예정 지역에 약 구천만 원 주고 이 년에 이억 정도를 벌 수 있다면 당연히 수익성 측면에서는 서대문 쪽이 낫겠죠. 왜냐 그러면 일억 팔천 가지고 두 채를 사면은 사억의 수익이 생기잖아요. 마지막으로 투자 목적이라 그러면 자기 익숙한 데서 탈피해야 합니다. 오늘 오신 분은 경기도 시흥에서 오셨는데 한 팔천만 원 있어요. 그런데 그 보면은 시흥 쪽이나 또는 뭐 모란 이런 쪽에 투자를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시흥이나 모란 이런 쪽의 아파트는 서울의 반값 정도밖에 안 됩니다. 즉 같은 구천만 원 가지고 예를 들어 경기도권이나 지방의 재개발 쪽에 투자하면은 시세 차익은 일, 이억에 불과하지만은 서울권에 투자하면은 약 오, 육억의 수익이 생깁니다. 왜냐 그러면은 건축 원가는 비슷한데 경기도권의 삼십 평대 아파트는 뭐 한 육억 정도 되기 때문에 서울의 아파트 십이억보다 거의 반값이기 때문에 시세 차익은 오, 육억 정도 나니까 굳이 직장 때문에 거주 목적이 아니라 그러면 지금은 서울 쪽에 투자하셔야 합니다. 고정관념을 탈피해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고요. 자, 지금부터는 서울에 칠백구 세대가 예정된 모아타운 급매물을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이어서 브이아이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날을 앞두고 부동산 비수기인 칠, 팔월 달에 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끝까지 시청하신 다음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중간에 전화번호만 보고 전화 주시면 제가 다 듣고서 전화 달라고 요청드립니다. 지금 보시는 조감도는 칠백구 세대 예정인 아파트 조감도입니다. 이 조감도는 내부 정보예요. 지금까지 동의서를 다 받아서 이제 서울시에 제출한 겁니다. 내부 정보일 때는 현금 팔천만 원에서 약 한 일억 이천 요 정도 투자하면은 대략 아파트 준공이 되면 대략 한 오, 육억 또는 중간에 팔면은 약 한 일억에서 삼억 정도 수익이 예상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 이유는 조합원 수가 작은 반면에 일반 분양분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합원들이 돈을 낼 거를 일반 분양 받는 분들이 내 건축비를 대신 내주는 거랑 같습니다. 재개발의 성공 요인은 주민들의 동의율과 그 다음에 이십 년 된 이상의 주택들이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 그 속도가 결정됩니다. 이것은 보니까 칠십사 점 팔일 퍼센트의 토지를 가진 사람들이 동의를 했고요. 재개발이나 모아타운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요겁니다. 노후도, 즉 이십 년 이상 된 건물이 전체 지역에서 몇 프로나 되냐 봤더니 이 지역의 같은 경우에는 무려 팔십칠 퍼센트가 노후도예요. 즉 전체 건물 칠십일 가구 중에서 육십이 개 동이 육십이 개 건물이 이십 년 이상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올해 십일월이나 십이월에 이게 서울시에서 공식 발표하기 전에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아타운이나 재개발 투자가들은 현금 약 칠천에서 일억 정도 예전에 투자하신 분들은 이미 벌써 대략 이억에서 사억씩 시세 차익을 보고 이미 빠졌습니다. 내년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조합원 분양권을 가진 분들은 전성기 때보다 약 일억 정도 시세가 떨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시세 차익은 대략 삼억 오천에서 약 오억 정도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생애 최초나 신생아 대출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지금 월세나 전세를 살고 계시면 일, 삼 년 사이에 일, 이억 벌 수 있는 것을 포기하는 거랑 같습니다. 서울에 쓸만한 원룸은 보증금 천, 이천에 최소 칠십만 원은 줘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방 두 개짜리 쓰면서 정책자금을 이용하면은 월 이자 육십만 원만 내도 돼요. 소득이나 매매 금액에 따라서 이자 금액은 약 사십만 원에서 한 육십만 원 정도 나올 텐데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개발이 예정된 지역에 사놓으면은 시세 차익이 이자 내고도 칠천만 원에서 일, 이억 정도 남으니까 이거를 이용하지 못하면 안 되겠죠.
네 번째는요, 지금 당장 발생하고 있는 이런 일들을 예시를 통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속는 셈 치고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대략 한 이십 분 정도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서대문 아이파크는 홍은 십삼 구역 재개발 구역인데요. 이런 재개발 구역은 찾기가 힘들어요. 왜 그런지 빨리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총 세대수는 팔백이십칠 세대예요. 임대가 백사십일 세대고요. 그런데 조합원 수는 이백칠십오 명밖에 안 됩니다. 바로 이게 키포인트예요. 즉 이백칠십오 세대가 있는데 새로 재개발을 해서 아파트를 팔백이십칠 세대를 만든 것입니다. 일반 분양분이 사백구 세대인데 일반 분양분에서 나오는 수익은 조합원 몫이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매각한 조합원들은 대략 이억에서 사억씩 수익을 내고 빠졌습니다. 지금은 칠 대 일로 청약이 끝났는데요. 지금 조합원 거를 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사면은 여러분들이 피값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내고 사는 것입니다. 서대문 아이파크는 청약이 끝났으며 급매물부동산티비는 이 단지같이 일반 분양분이 많아 현금 약 칠천만 원에서 일억 이천 투자하면은 단기적으로는 일, 이억, 장기적으로는 오, 육억 정도의 시세 차익이 나는 매물을 후반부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구역 일반 분양가를 보면은요, 이십오 평이 팔억 사천에서 팔억 육천이고요. 조합원 분양가는 약 삼억 육천입니다. 조합원과 일반 분양가의 차이는 시세 차익은 약 오억 정도이고요. 매물은 칠억 육천에 나왔으니 대략 매물의 피값은 약 사억 정도입니다. 삼십사 평형 팔사 타입 일반 분양가는 십일억에서 십이억 하고요. 조합원 분양가는 오억인데 시세 차익은 대략 육억 정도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 보시는 이 서대문 센트럴 아이파크 같이 준공될 때까지 갖고 계시면 대략 프리미엄이 사억에서 한 오억 정도는 되겠지요. 이런 급매물을 원하시는 분은 구독도 해주시고요. 후원도 해주신 다음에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좋은 급매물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시켜 드릴 급매물도 약 칠백구 세대로 조합원과 일반 분양분이 일 대 일로 예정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화면같이 이렇게 멋진 산책길을 바로 그 아파트 단지가 생기면은 그 아파트 단지에서 오 분이면은 와서 매일같이 이렇게 산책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재개발이나 재건축의 핵심 포인트는 바로 일반 분양 세대수입니다. 일반 분양 세대수가 많을수록 프리미엄이 높으며 조합원 추가 부담금도 그만큼 적습니다. 자, 이십 년 전에 오억 주고 산 우리 집이 지금 시세가 십억해요. 내 땅 위에 헌 집을 허물고 오억 들여 새 집을 지으면은 일반 분양분이 없으면은 난 그냥 오억 주고 내 집을 지은 것입니다. 그냥 새 집을 십억에 사는 거랑 같아요. 고민 중에 옛 친구가 찾아와서 옆에 가격이 십억인데 나도 똑같이 십억에 주면은 같이 살자고 하네요. 그런데 내 땅 위에 두 채를 지으니까 친구가 십억을 가지고 오면 결국은 나는 공짜로 사는 거랑 같습니다. 새 집에, 즉 프리미엄이 오억과 같은 거예요. 즉 친구가 십억 준 금액 중에서 원가는 오억밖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나는 오억이 이익이죠. 자, 방금 본 예와 같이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그 포인트는 일반 분양분이 몇 세대인가에 따라서 수익이 결정되는 구조입니다. 일반적으로 재건축은 아파트 단지를 부시고 그 위에 새로 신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반 분양분이 많지 않습니다. 자, 재건축은 한 줄로 정리할게요. 서울의 경우 강남 삼 구나 또는 용산, 성동구, 광진구 등 주변 아파트 시세가 십오억 이상인데만 관심을 가지세요. 재개발은 단독주택이나 빌라가 산재되어 있는 주차가 힘든 그런 일정 지역에 이거를 다 부시고 아파트를 짓는 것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재개발은 일반 분양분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건축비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서울을 제외한 재개발은 투자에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재개발이나 모아타운은 노후도라든가 동의율이 관건입니다. 그 주변에 주차가 힘들수록 노후도가, 즉 오래된 건물들이 많을수록 개발이 빨리 돼요. 거꾸로 말하면은 주차가 편하고 강남 삼 구같이 주차가 편하고 최근 지은 빌라들이 많으면은 재개발이나 모아타운은 굉장히 힘듭니다.
급매물부동산티비는 본 화면과 같이 아주 노후도가 심하고 주차가 힘든 지금 현재 동의서를 다 받아서 곧 제출에 칠백구 세대가 예정되어 있는 모아타운 예정지역입니다. 오늘의 급매물 주인공은요, 본 동영상에서 보듯이 최근 신축으로 이제 준공 난 지 오 년밖에 안 된 아주 최근 신축 건물입니다. 보시다시피 세련되게 디자인됐고 방 두 개고 약 한 십오 평형이에요. 천장형 에어컨과 그 다음에 세탁기, 냉장고, 쿡탑 등 풀 옵션이며 전세 끼고 칠천만 원에서 일억 이천 정도 투자하면은 여러분들이 일, 이 년 후에 재개발이나 모아타운이 확정되면은 약 일억에서 삼억 정도의 시세 차익을 볼 수 있으며 준공이, 아파트 준공이 되면은 대략 약 사, 오억 정도의 시세 차익이 예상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일반적으로 서울의 대학가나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려고 그러면은 원룸을 하나 구하려 해도 보증금 천, 이천에 월세 칠십만 원부터 팔십만 원 정도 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 신축한 지 오 년밖에 안 된 방 두 개짜리를 거주하면 생애 최초라든가 이런 정책 자금을 이용하면은 오히려 이자가 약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밖에 안 나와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월세로 나, 월세로 내서 소진할 것이 아니라 조금 여러, 여러분들이 대출을 끼고 여기서 거주를 하면은 그게 일, 이 년 뒤에는 약 일, 삼억이라는 목돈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이유는 여기가 모아타운 예정지로 칠백구 세대가 예정되어 있으며 일반 분양분은 거의 조합원 대비 일 대 일로 수익성이 좋은 지역이고, 보시는 화면과 같이 최근 준공이 오 년 차기 때문에 당연히 엘리베이터도 있고 깔끔하게 신축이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새 집인데도 재개발이 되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새 집이 재개발이나 모아타운 구역 내에 있으면 다 부시고 아파트로 신축하는 것입니다. 급매물부동산티비는 약 이만 삼천 분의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는 브이아이피 회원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저께 주민총회를 해가지고 제가 어제 브이아이피 회원들한테는 카톡과 문자를 다 보내서 그중 한 분은 열심히 계약을 하러 지금 사무실로 달려오고 있습니다. 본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일 년 안에 매입 계획이 있으시면은 브이아이피 회원 신청을 하시면은 급매물을 매입하는데 훨씬 효율적으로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급매물이 나오면 아무리 동영상을 빨리 올려도 보통 준비하는데 이, 삼 일이 걸려요. 브이아이피 회원은 지금 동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보다 이, 삼 일 더 빠르면 일주일 전에 이 내용을 알고 미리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신본부장님 이 물건은 제가 할게요 하고 백만 원, 이백만 원 붙인 다음에 와서 정식 계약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브이아이피 회원에게는 우리는 일 년 동안 오늘과 같은 급매물들을 약 이삼십 개 정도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월 약 이만 오천 원 해서 연회비 한 삼십만 원 정도 받고 이런 서비스를 하고 있으니 일 년 안에 부동산을 매입하실 분들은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여러분 혼자서 몇 억씩 되는 부동산을 투자했다가 저한테 울면서 전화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아요. 일 년 전에 부동산을 샀는데 칠천만 원 손해봤어요. 일억 오천 손해봤어요. 계약금 포기하고 어떻게 하려고 하는데 도와주세요. 이렇게 울고 불고 하면서 전화하시는 분이 많은데요. 제가 그래서 생각한 것이 급매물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여러분들이 다른 부동산이나 다른 지인한테서 소개받은 것을 저한테 알려주면 저는 제가 객관적으로 판단해서 이거 저 같으면 사겠습니다, 말겠습니다, 이런 조언을 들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고 팔고 그러면은 훨씬 리스크를 줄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브이아이피 회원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고자 하는 부동산에 대한 상담은 무료입니다. 지금 제가 텔레파시를 통해서 이 방송을 지금 보고 계시는 분이 돈이 얼마가 있는지, 어떤 급매물을 원하는지, 어느 지역에 살 건지 모르잖아요. 따라서 브이아이피 회원은 제가 물어봅니다. 여러분들은 브이아이피 회원은 살 집을 구하시는 건지, 또는 나는 그냥 투자 목적으로 현금이 오천인 분도 가입하셨고 오천만 원 또는 일억 육천인 분도 가입하셨고 현금이 삼십억인 분도 가입을 하셨습니다. 다양하게 가입을 하고 계셔요. 제가 그런 사람들에 맞춰서 급매물들을 미리 일 년에 약 한 이십 개 정도를 보내드립니다. 물론 이렇게 동영상에 올라가는 것들은 동영상에 올라가기 전에 미리 그분들한테는 통지를 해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통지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급매물을 꼭 일 년 안에 사시고자 하시는 분은 이런 제, 제도를 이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도 영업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급매물을 사시고자 하는 재정 상태를 잘 알잖아요. 아, 이 사람은 오천만 원이 있고, 아, 이 사람은 일억 오천이 있고, 어, 이 사람은 삼십억이 있는데 자금 규-, 규모마다 급매물들이 선호하는 게 틀리니까 제가 이 사람들한테 맞춤형 급매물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 년 안에 사실 분들은 지금 바로 브이아이피 회원 신청을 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은 하루 이틀 걸리면 아까워서 못합니다.